어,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어, 환자 발생! 환자 발생! 어, 저기 일일구에 신고 좀 해주세요. 이 청자켓 살아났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패션을 쉽게 알려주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 데일리룩 길라잡이 컨텐츠입니다. 네, 오늘 컨텐츠 주제는 어, 청자켓을 입은 구독자분들의 스타일을 피드백 해드리면서 이런 청자켓은 피해주시면 좋고 이런 부분은 좀 보완하면 좋겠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아, 청자켓 입을 때 이런 점에 대해서 좀 주의를 하고 스타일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네, 그럼 첫 번째 구독자분입니다. 네, 키는 백팔십일이고요. 몸무게는 팔십삼 킬로그램, 이십육 세의 대학생분이신데요. 어, 일단 스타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자켓에 프린팅 있는 티셔츠를 입고 블랙진을 매치하셨어요. 네, 여러분들은 어떤 게 좀 잘못된 것 같나요? 어, 일단 이 부분의 청자켓을 보면 그냥 청자켓이 아니라 셔츠랑 청자켓을 합친 듯한 네, 청셔츠 자켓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네, 그래서 셔츠를 좀 더 아우터 느낌으로 연출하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네, 하지만 이분은 셔츠 안에 셔츠를 레이어드 했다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봤을 때 좀 불완전해 보이고 살짝 이상해 보이는 건데요. 그래서 이 셔츠를 활용하고 싶으신다면 어, 이너에 그냥 깔끔한 티셔츠만 입더라도 지금 스타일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이 청 셔츠가 좀 올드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청셔츠를 차라리 포기하시고 두 번째 청자켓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하지만 이 청자켓도 일단 보시면 상의가 너무 타이트합니다. 청자켓은 살짝 여유있게 입어야 이쁘거든요. 그래서 기장감 같은 건 좋은데 일단 상의도 한 사이즈 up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컴플렉스가 이제 굵은 허벅지라고 하셨는데요. 보시면 상의는 너무 타이트하고 하의는 너무 슬림한 스타일이라 오히려 하체가 또 부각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상체 상의 사이즈를 한 사이즈 up 해주시고요. 바지 같은 경우는 좀 tapered로 살짝 여유있게 코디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은 좀 보완해야 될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네, 일단 첫 번째 이 청 셔츠, 청 셔츠 자켓을 활용할 때는 이분처럼 살짝 루즈한 느낌의 티셔츠와 가볍게 캐주얼하게 연출해야 활용할 수 있고요. 네, 청 자켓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유준열 씨처럼 하의는 조금 여유롭게 가시고 상의에 티셔츠를 살짝 길게 나와서 스타일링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에도 어, 청청으로 나쁘진 않지만 티셔츠 자체가 너무 심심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준열 씨처럼 프린팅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코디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허벅지가 두꺼우신 분이라서 허벅지를 가리려고 티셔츠를 좀 길게 레이어드 하신 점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동욱 씨처럼 이 티셔츠를 살짝 안쪽에 넣어서 코디하시면 디테일이 생겨서 룩이 좀 더 센스 있어 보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구독자분의 청자켓 스타일인데요. 어, 일단 닉네임은 짜장면 존맛이라고 해주셨고요. 짜장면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좋아합니다. 네, 키는 백칠십이고요. 몸무게는 육십육, 고등학교 이 학년이십니다. 어, 일단 가끔 이렇게 입는데 살짝 이상해 보이더라고요. 피드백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 고등학생 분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게 청자켓이잖아요. 그래서 이분의 스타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블랙진의 컨버스, 그리고 청자켓에 이제 모자로 포인트를 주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점이 문제로 보이시나요? 어, 일단 지금 잘하고 있고 활용하고 좋은 부분이 이 블랙진과 컨버스를 매치한 거는 좀 잘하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네, 상의를 좀 바꿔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상의가 구독자분 사이즈에 비해서 살짝 큰 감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상의를 살짝 한 사이즈 작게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소매 롤업 같은 경우에도 지금 롤업을 거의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한 것 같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팔도 짧아 보이고 소매 부분이 살짝 어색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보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구독자분은 이 바지와 그리고 이 컨버스 상태를 그대로 살리고 상의를 바꿔야 한다면 이 사진처럼 상의를 좀 짧게 가고 티셔츠가 좀 길게 레이어드해서 코디를 하신다면 지금 바지 스타일에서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상의 총장 같은 경우가 지금 너무 길고요. 이 티셔츠 같은 경우에도 살짝 기장감이 애매한 상태입니다. 이 구독자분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시안처럼 어, 자켓도 좀 타이트하게 가고 티셔츠도 딱 맞게 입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그리고 만약에 어, 이 상의 오버사이즈 청자켓을 그대로 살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래 사진 보시면 오버사이즈 청자켓에 좀 루즈한 티셔츠와 매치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버사이즈 청자켓 같은 경우에는 이처럼 스트리트하고 좀 오버사이즈로 코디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구독자님이 어, 체형이 왜소하기 때문에 차라리 좀 스탠다드로 딱 맞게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청자켓에 뭔가 좀 포인트를 준다면 저는 이 지드래곤 씨처럼 윗단추만 좀 당근다든지 포인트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또 아쉬운 게 있다면 이 모자인데요. 사실 청자켓의 모자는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지만 모자 일단 쉐입 같은 경우가 구독자님에게 살짝 어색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모자가 깊고 좀 더 챙이 큰 모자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금은 모자만 빼고 차라리 비니를 코디하신다거나 아니면 캡을 바꾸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청바지와 컨버스를 그대로 살리고 상의만 바꾸시면 빨리 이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세 번째 구독자분의 청자켓 스타일입니다. 네, 아이디는 제매님입니다. 어, 일단 키랑 몸무게 정보가 없어서 일단 스타일 먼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청자켓 코디할 때 가장 많이 활용하시는 후드티와 그리고 블랙진을 매치해 주셨어요. 네, 그래서 잘하신 부분이라고 한다면 이너랑 바지 컬러를 통일해서 다리가 길어 보이게 코디를 하셨는데요. 근데 뭔가 살짝 아쉬워 보이잖아요. 어떤 부분이 좀 아쉬울까요? 일단 첫 번째는 후드를 레이어드 했는데 어, 청자켓이 이 후드 레이어드 하기에는 살짝 핏감이 작은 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후드를 레이어드 할 때는 좀 청자켓을 좀 루즈하거나 아니면 한 사이즈 크게 좀 여유롭게 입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어, 후드를 레이어드 할 때는 살짝 여유있게, 그리고 후드티가 살짝 길게 나오게 해서 레이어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사이즈감이 달라지더라도 살짝 아쉬운 게 있는데요. 이 블랙 후드를 레이어드 할 때는 이렇게 그냥 블랙 단품만 매치하시는 것보단 차라리 티셔츠 하나를 레이어드해서 화이트 라인이 보였다면 좀 더 센스 있고 옷을 잘 입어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금 이 상태에서 변화를 준다면 이너에 흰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좀 나오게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바지 핏 같은 경우는 잘 맞추셨는데요. 사실 아쉬운 게 신발이에요. 바지는 너무 슬림한데, 그리고 신발 자체는 너무 볼드해가지고 발이 너무 커 보이고 이 다리랑 좀 언밸런스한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차라리 좀 크롭된 기장이라면 깔끔한 뭐 반스라든지 아니면 컨버스, 아니면 차라리 이 핏을 살리고 싶다면 워커를 매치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이 신발과 바지도 살짝 아쉽다. 하지만 잘하신 거는 이 후드랑 바지 컬러를 맞추신 거, 그리고 사이즈가 좀 아쉬운 거, 이 부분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네 번째 구독자분의 청자켓 스타일입니다. 어, 이제 레옹 구독자님의 스타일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어, 스타일 자체는 나쁘지 않으세요. 네, 열아홉 살에 키는 백칠십에 오십삼 킬로그램입니다. 네, 평소 카페 회원들 보면 많이 배우려고 하는데 청자켓 있어서 괜찮은 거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덤으로 피드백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연청 코디가 어려운 편이라고 생각되기도 하고 사이즈나 핏감이 오버한 느낌이라 요즘에도 입을지 모르겠어요. 어떠신가요? 이렇게 문의를 주셨는데요. 어, 사실 이 청자켓 패턴이나 이 카라 부분이 트렌디한 느낌은 사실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 입기에 아예 입을 수 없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어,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트렌디한 느낌이 아니다, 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연청이랑 이런 워싱감은 어, 레트로 무드에 좀 잘 어울리는 청자켓입니다. 그리고 이 구독자님은 지금 와이드 팬츠에 어, 살짝 이제 좀 볼드한 어글리 슈즈로 코디를 해주셨는데요. 이런 코디를 할 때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이너 레이어드 티셔츠입니다. 어, 그래서 이 구독자님은 지금 보시면 안에 넣입을 하셨는데요. 이렇게 할 경우에 다리는 길어 보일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비율의 밸런스가 좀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와이드 팬츠에 이런 청자켓을 코디할 때는 네, 지금 이동희 씨처럼 티셔츠를 좀 길게 빼주시고 상의를 좀 크롭하게 가셔야 이 와이드한 팬츠에 좀 트렌디하게 코디할 수가 있거든요. 네, 지금 구독자님 같은 경우에는 티셔츠를 넣입해서 살짝 어색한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이 와이드한 팬츠와 이 넣입한 게 살짝 밸런스가 안 맞는 게 살짝 문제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동희 씨처럼 티셔츠를 길게 레이어드하고 루즈한 바지와 매치한다면 훨씬 더 트렌디하게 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약간 포인트가 있다면 구독자님도 이 첫 번째 단추랑 두 번째 단추 정도는 잠궈서 코디해보시면 훨씬 더 안정감이 생기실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살짝 총장감이 긴 감이 있어서 이런 청자켓 같은 경우에는 티셔츠를 길게 빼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차라리 개인적으로 저는 이 봉태규 씨처럼 살짝 커팅된 약간 크롭된 청자켓과 와이드한 팬츠에 코디해보시면 이 구독자님 체형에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구독자님은 어, 개인적으로 스타일은 좋으신데 살짝 디테일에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청자켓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다섯 번째 구독자분의 청자켓 스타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나이는 열아홉 살이시고요. 그리고 학생분, 그리고 원하는 스타일은 스트리트를 입어보고 싶은데 기본이 먼저라고 해서 기본을 입고 계신 분인 것 같습니다. 현재 키와 몸무게는 백칠십삼에 칠십삼 킬로그램이신데요. 그럼 키에 비해 몸무게가 살짝 나가시는 편이라 네, 체격이 조금 있으신 걸로 보입니다. 일단 스타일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일단 청자켓과 후드를 매치하셨고요. 그리고 블랙진과 컨버스로 마무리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백팩을 매치하셨는데요. 백팩에 이 버클을 잠그셨어요. 약간 포인트를 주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분의 스타일은 뭔가 어, 다 아니다 이렇게 말하기보단 살짝 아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상의가 너무 커서 네, 오버사이즈라 뭔가 레이어드 하기에 조금 비율이 애매한 비율이에요. 그래서 상의 사이즈를 한 사이즈 작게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오버사이즈에 백팩으로 버클까지 채우다 보니까 핏 자체가 망가지고 아랫부분이 좀 벌어지는 이런 상황이 나오거든요. 요즘에 이런 백팩이랑 버클을 많이 활용하시는데요. 이 스타일은 살짝 스트리트보단 아메카지에 좀 더 잘 어울리고요. 이런 청자켓보단 기본적인 맨투맨의 스타일링 포인트로 주기 좋은데 청자켓과는 사실 어울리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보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상의 사이즈를 좀 작게 가시고 레이어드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너에 셔츠를 입으신 것 같아요. 이런 후드에 이너에 셔츠를 매치하시는 것보단 기본적인 티셔츠랑 후드랑 청자켓을 레이어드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 부분을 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은 이 사진처럼 후드도 좀 짧게, 그리고 청자켓 기장감을 좀 짧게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후드를 레이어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기장감에 좀 차이를 줘서 레이어드해서 좀 이런 아랫부분에 나오는 트리밍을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섯 분 청자켓 스타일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드렸는데요. 네, 끝으로 청자켓을 잘 활용한 셀럽분들의 사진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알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피오씨 스타일인데요. 피오씨 같은 경우에는 좀 댄디한 느낌으로 셔츠랑 매치를 했어요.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청자켓과 셔츠를 매치할 때는 안쪽을 다 넣어서 차라리 좀 댄디하게 연출하시는 추천드리고요. 피오씨 같은 경우에도 사실 청자켓을 좀 짧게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청 셔츠, 자켓을 활용해서 스타일링 했는데요. 이분도 보시면 살짝 루즈한 느낌의 면바지와 스니커즈와 해서 좀 캐주얼하게 연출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분은 이 스타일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청자켓 이너로 사실 스트라이프 티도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기본적인 티셔츠보단 이렇게 패턴이 있는 스타일의 티셔츠를 레이어드 한다면 좀 더 센스 있고 심심하지 않은 룩을 만들 수가 있고요. 사실 청자켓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비니를 활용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비니 같은 경우에도 청자켓과 가장 잘 어울리는 모자입니다. 네, 다음 두 번째는 좀 락시크한 무드로 코디한 청자켓 시안이에요. 청청 패션에 좀 락시크 티셔츠와 액세서리와 부츠를 매치해서 좀 시크하면서 세련된 느낌으로 코디했는데요. 요게 살짝 레트로한 느낌도 나면서 좀 트렌디한 느낌도 나기 때문에 좀 청자켓으로 시크하게 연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동욱 씨랑 유준열 씨도 청청 패션으로 기본적으로 잘 코디했으니까요. 이 스타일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어, 이제 청자켓을 활용해서 좀 더 트렌디하게 연출하신 분들의 스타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봉태규 씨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기장감이 짧은 청자켓과 티셔츠를 루즈하게 레이어드해서 정말 약간 정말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청자켓을 잘 활용했어요. 그리고 이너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인 라운드 티셔츠가 아니라 살짝 파인 듯한 티셔츠를 레이어드하고 기장감을 차이를 둬서 기본적인 청자켓 같지만 엄청 스타일리시하게 보이는 포인트거든요. 여러분들도 청자켓으로 트렌디하게 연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기장감을 짧은 청자켓을 구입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 지드래곤 씨나 이 봉태규 씨 다른 사진 같은 경우에도 기장감을 상당히 크롭하게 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약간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청자켓을 코디할 때 그냥 오픈해서 활용하는 건 나쁘지 않지만 그렇게 하게 되면 스타일에 약간 디테일이 없잖아요. 지드래곤 씨나 이동희 씨를 보시면 이 윗단추 하나나 두 개 정도 담가서 이 디테일로만으로도 뭔가 남들과 다른 느낌을 연출하거든요. 여러분들은 기본적인 청자켓을 활용할 때 이런 디테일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청자켓으로 나 좀 댄디하게 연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청자켓을 엄청 타이트하게 가시고 그리고 바지도 슬림 핏, 그리고 티셔츠를 살짝 넣입해서 좀 시크하고 좀 댄디한 무드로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일은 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스타일이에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청자켓 데일리룩 피드백과 이쁜 청자켓 사진에 대해서 보여드렸는데요. 네, 청자켓은 기본 아이템이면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아이템이면서 구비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청자켓 스타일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청자켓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아이템에 있어서 피드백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카페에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